반곡정이라고 쓰여 있군요. 반곡정인데 금강과 삼성천이 마을을 휘둘고 흐르고 개화산 산줄기가 어우러진 모습이 마치 둥근 소반을 닮았다고 하여 옛지명 반곡리를 기억하며 유구하게 흐르고 있는 금강과 함께 행정중심 복합도시가 영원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곳에 정자를 세운다. 행복중심 복합도시 건설청 이충재 뭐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아주 날씨가 아주 시원하고 초록 자연이 좋습니다. 금강이 유유하게 흐르고 있고요. 금강이 이제 푸른 수목들과 어우러져서 이렇게 마치 비단을 수놓은 것처럼 흐른다고 해서 금강이라고 이름 붙여졌는데, 요 뒤로는 강변공원이 위치하고 있고, 이 앞에는 한국법제연구원, 또 공연장, 저 멀리 정면으로 공사하고 있는 곳은 카톨릭 충남 대전 세종 교구라고 하는 그런 그 건물을 짓고 있는데 올 10월에 완공될 예정입니다. 국립 세종국책연구단지라고 간판이 보입니다. 이곳에서는 주로 우리나라 이제 경제 쪽이라든가 이런 그 지역 개발 쪽에 관련된 연구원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게 20대 때는 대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학사장교로 군대를 가서 관측장교로 복무를 했습니다. 저는 이제 관측장교가 아주 적성에 맞았던 것 같아요. 쌍안경을 메고 산꼭대기에 올라가면 시원하게 내려다 보이고 관측병들과 훈련을 하고 라면에 소주 한 잔 끓여 먹으면 마치 제가 작은 나라의 황제가 된 것 같은 그런 그 느낌, 정말 재미있었습니다. 지금도 갑자기 그 초소에 있던 그런 생각이 나는데요. 초소에 있을 때는 이제 주로 뭐 초소를 청소도 해서 깨끗하게 하기도 하고 실탄이라든가 이런 걸 정비도 하지만은 또 젊은 소위에게 가장 신경 쓰였던 게 그 대대나 연대에서 뭐 작전과장님이나 아니면 대대장님, 연대장님인 뭐 물론 직접 오시지는 않고 그 밑에 뭐 연대 주임 상사라 그러나 그런 분들을 보내서 이제 뭐 전방 초소들을 감시는 아니지만 이렇게 이제 감독을 하게 했고요. 그때 이제 초소에 있을 때 브리핑을 하게 되면 한 20분 정도를 큰 소리로 브리핑 원안을 써놓고 애왔던 기억이 납니다. 지금도 생각이 나는데요. 당 초소를 방문해 주신 연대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당 초소는 행정구역상으로는 경기도 김포군 무선면 무선리 325번지에 위치하고 있으며 좌표상으로는 3240에 8712번으로서 지도상으로서는 이곳입니다. 이렇게 이제 정확하게 찍어줬습니다. 당 초소의 지형에 대해서 보고드리겠습니다. 한시 방향으로는 전을산이 위치하고 있고 12시 방향으로는 원수산, 11시 방향으로는 국립세종수목원, 11시 방향으로는 금강이 무슨 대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설명을 합니다. 그다음에 당 초소의 병력 현황에 대해서 보고드리겠습니다. 당 초소는 병사 몇 명, 장교 몇 명으로 구성되어 있고 무기는 실탄 몇 발, M56 몇 자루, 수류탄 몇 발, 기타 뭐뭐 몇 개, 이런 식으로 이제 보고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것이 적 예상 침투로에 대해서 보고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예상 침투로서는 뭐 아래 계곡을 따라오는 것이고, 둘째는 어디 어디다. 그럴 경우에 우리는 사격은 어떻게 하고, 포 사격은 어떻게 하고, 지원 병력은 어떻게 요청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전투 태세를 설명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유사시에는 우리는 이곳에서 전심전력으로 싸워서 이제 전투를 승리로 이끌고 최종적으로는 뭐 이곳에 목숨을 바칠 각오로 싸우겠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브리핑을 했었는데, 그 시절에 그 작전과장님이 육사 출신이었는데 제가 이렇게 브리핑을 좀 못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었는지 갑자기 이제 기대 이상으로 잘했다, 뭐 이런 칭찬을 하시고는 이제 기분 좋게 떠났습니다. 저는 이제 아주 긴장이 풀어진 상태에서 제 전용 그 마루 침대가 있었는데 그 침대에 좀 군장을 좀 옆에다 풀어놓고 아주 편안하게, 정말 그 편안하게 이런 이제 마치 장군이 된 듯한 그런 자세로 이렇게 휴식을 취하고 있었는데, 한 1시간 정도 지나니까 그 5km 옆에 있던 그 초소에 제 군대 이제 동기인 H모 소위가 완전군장을 꾸려가지고 땀을 뻘뻘 흘리면서 뛰어왔었습니다. 저는 이제 반갑기도 하고 또 놀래기도 하고, 왜 갑자기 완전군장으로 여기에 뛰어왔느냐 했더니만은, 작전과장님이 일로 오셨는데 브리핑을 암기도 좀 덜 된 상태에다가 내가 눈이 나빠가지고 지표상에 이렇게 지도상에서 좌표라든가 이런 거 위치를 지시봉으로 찝을 때 좀 여긴가 저긴가 아닌가 하면서 이렇게 좀 시간을 끌어가지고 그 좀 헤맸나 봅니다. 그랬더니만 그 작작한 과장님이 그냥 열이 그냥 확 뻗쳐가지고, 야, 너 그만둬 임마, 뭐 이런 완전군장을 즉시 꾸리고 옆 초소에 있는 우소위에게 뛰어가서 브리핑을 요령을 배워가지고 와라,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브리핑은 일단 미친놈처럼 큰 소리로 20번을 외워라. 그러면 다 외워질 것이다. 저도 사실은 이게 톤이 좀, 목소리 톤이 좀 굵고 낮아가지고, 훈련 받을 때 아주 혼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이제 그 교관이 그 공수부대 출신, 아주 그냥 눈이 부리부리한 공수부대 특전사 출신 이제 그 대위였는데요. 제가 이렇게 이제 그 훈련 중에 그 교관화 교육이라 해가지고 브리핑하는 그런 게 있는데, 이렇게 제가 이렇게 몇 마디 떼는 순간, 야, 정지! 하더니만은, 너는 자식이 젊은 소위가 무슨 네가 국무총리라도 되냐 임마? 왜 목소리를 허물거리고 까는 거야? 막 이렇게 하면서 혼을 났는데 아주 그냥 얼마나 무서운지 그때 이제 이 목소리 톤을 좀 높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아, 이게 목소리 톤을 조금 더 높여가지고 캑캑거리면서 이제 이렇게 하는 걸 배웠는데, 지금이야 다시 또 내가 이제 제대한 지 벌써 뭐 한 30년이 넘었으니까 목소리 톤이 좀 낮아졌는데, 그 동기가 이제 다시 브리핑을 뭐 하고 뭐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 동기는 이제 제대하고 무슨 삼성 생명에 취업을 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아, 오늘 이 보니까 이 세종시 전망을 보면서 또 이게 밤에 오면 더 좋습니다. 야경이 블루 라이트, 뭐 레드 라이트 이런 이제 야경이 좋고요. 낮에 오면 이렇게 평화롭게 이렇게 합니다. 지금 앞에 운동을 하는 어떤 분이 이제 달리고 저 정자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